클리어랑 모드 키를 동시에 눌러. 소프, 클리어랑 모드 키를 같이 눌러.
됐어. 잠깐, 이게 다 뭐야?
고급 기술 같은 거지. 좋아. 두 번째 줄 첫째 칸의 마지막 숫자를 알아야 돼. 빨리 확인해. 두 번째 줄 첫째 칸. 두 번째 줄 첫째 칸 마지막 숫자가 뭐야?
엘이다. 리마.
아니야. 두 번째 줄의 첫째 칸 다시 확인해.
그레이브즈, 미사일이 날아간다!
빨리 목표를 바꿔! 안 그러면 뉴올리언스가 다 날아가!